안녕하십니까. 삼성미래여성병원TV 김강현입니다. 음, 임신 중에 어, 뭐 주의할 것도 많고 신경 써야 할 것도 많은데요. 음, 영양소에 대해서 오늘 조금 얘기해 볼게요. 음, 일반적으로 체중은 전체 임신 총기간에 걸쳐서 어, 평균적인 체중을 가지신 분이면 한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늘면 적당하고요. 조금 마르신 분들은 그보다 좀 더 많이, 그 다음에 좀, 어, 과체중이신 분들은 그보다 좀 적게, 그렇게 늘면 적당합니다. 어, 임신 초기에는 이제 입덧이 있어요. 입덧이 있어서, 입덧이란 거는, 음, 보통 속이 비면 심해짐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속이 굉장히 안 좋죠. 그래서 영어로 그 morning sickness라 그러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자다 일어나면 자고 일어나서 바로 뭐든지 뭐 크래커도 괜찮고 비스켓도 괜찮고요. 그런 거 약간 드시는 게 도움돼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입덧 치료의 원칙이고요. 음, 그렇게 해도 안 좋아지면 뭐 입덧 치료제도 있으니까 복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체중은 그렇게 늘려가시면 좋고, 보통 일반적으로는 과체중이 많아요. 그러니까 전 임신에 걸쳐서 이십 킬로그램 이상 느는 분도 많거든요. 음, 그런 분들은 이제 나중에 출산하고, 어, 원래 몸무게로 되돌아오는 게 굉장히 힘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멀리 가지 않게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열심히 관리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어, 출산 후에 열심히 수유하시면, 음, 수유가 체중을 어, 감소시키는데 굉장히 유용하니까 수유 열심히 하시면 도움돼요. 음, 그리고 이제 체중은 그렇고, 어, 단백질이 있어요. 단백질. 그러니까 임신 중에 그 태아 생각해 보면 새로운 생명이 자라잖아, 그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영양소 중엔 단백질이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먹는 산모가 일반적인 먹는 경우에서 한 십오 밀리리터, 십오 그램 정도 하루에, 어, 임신 이 분기에 한 십오 그램 정도 추가로 복용하는 게 좋고요. 말, 막달이 되면 한 삼십 그램까지. 그래서 그렇게 그램수 따지지 말고 평소 내가 먹는 식단에서, 음, 단백질이 될 만한 것들을 탄수화물 좀 줄이고 단백질이 될 만한 것들을 추가해서 먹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단백질 많이 챙겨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기질이라는 게 있어요. 무기질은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철분, 철분을 제외한 나머지 무기질들은 일반적으로 식사만 잘 하시면 대충 추가가 거의 필요가 없어요. 근데 철분은 이제 보통 삼십 밀리그램을 권고하는데 철분이 이게 위장장애가 있어요. 먹으면 속이 좀 안 좋거든요. 게다가 임신 초기에는, 음, 태아가 필요한 철분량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임신 초기에 입덧도 있고, 어, 태아가 필요한 양도 많지 않기 때문에 굳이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어지럽다고 얘기하시는 거 입덧 그거, 어, 철분 부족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은 아니니까 굳이 임신 초기에 먹을 필요는 없고요. 보통 십육 주, 그러니까 임신 사 개월 넘어서 이제 입덧도 거의 없어지고 괜찮아지면 그때부터 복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루에 삼십 밀리그램 정도 복용하시고, 쌍둥이라든가 본인 체격이 굉장히 크신 분들 또는 원래 빈혈이 심한 분들, 그 다음에 뭐 규칙적으로 잘 안 먹는 분들은 한 육십 밀리그램까지 복용하시고요. 빈혈이 심하시는 분들은 백 밀리그램까지도 권고를 드려요. 근데 이게, 음, 칼슘하고 같이 먹으면 흡수가 장애된다 이렇게 있긴 있어요. 음, 그렇긴 한데 그거 다 따져서 먹으면 빼먹어요. 그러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칼슘하고 같이 먹어도 되니까 규칙적으로 알람 맞춰놓고 시간 되면 항상 챙겨 먹도록 하시고요. 그 외에 칼슘이나 뭐 구리, 아연, 뭐 망간 이런 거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건 일반 식사로도 대충 충당이 되고요. 식사를 잘 못 하시는 경우는 보통 산모들 영양제에 비타민, 무기질 들어있는 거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시기별로 다 나와 있으니까 그런 추가로 그런 거 드시면 돼요. 간단하게. 어, 그 다음에 비타민은 사실 비타민도, 음, 그 엽산, 엽산을 제외하면, 엽산, 비타민D 이걸 제외하면 특별히 보충해야 될 일이 별로 없어요. 그것도 식사를 잘 하신다는, 음, 가정하에. 그래서 내 식사가 사실은 모든 분들이 골고루 다 챙겨서 먹지는 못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식사하시고 추가적으로 비타민, 무기질이 들어있는 영양제 챙겨 드시면 돼요. 어, 엽산은 당연히 초기부터 복용을 하셔야 되는데 용량은 보통 사백에서 팔백 사이 먹으면 되는데요. 사백 마이크로그램에서 팔백 마이크로그램. 근데 예전에 이제 음, 신경관 결손이 있었다든가, 음, 그런 경우에는 임신 한 달 전부터 복용해서 보통 십이 주까지 복용해요. 십이 주가 되면 보통 신경관이 완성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사백 마이크로그램 십이 주까지 복용하시고, 이전에 엽산, 음, 그 신경관 결손 위험 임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사천 마이크로그램, 사천 마이크로그램을 임신 한 달 전부터 십이 주까지 복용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비타민 D도 음, 보통 천 아이유에서 이천 아이유 사이 정도를 추가적으로 먹는 게 도움이 되고요. 그게 임신 고혈압을 예방해 준다는 보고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보통 임, 음, 산모 외래에서 확인하시고 나서 추가적인 그 비타민이나 미네랄 이런 거는 영양 상담을 하시면 그렇게 다 <clears throat> 맞춰서 상담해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어, 오메가쓰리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그런 것도 태아 두뇌 발전에 도움이 되니까 당연히 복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음, 오늘은 임신 영양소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